안녕하세요. 조리 시간이 길어서 쉽게 해먹지 못했던 우엉조림, 오늘은 쉽고 야물딱지게 만들어 볼게요. 아삭아삭 씹는 식감이 매력적인 뿌리채소 우엉은 삼월까지가 제철입니다. 부지런히 먹어주면 좋은 우엉은 칼등을 이용해 껍질을 긁어내리고 거친 섬유질을 부드럽게 하는 방법은 얇게 슬라이스한 후 얇은 채로 썰어주는 것이 그나마 부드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어 시꺼멓게 갈변된 우엉은 잠시 물에 담가두면 진한 갈변이 연해지고 식초물에 담그지 않아도 아린맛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맹맹한 우엉에 함께 볶아줄 칼칼한 청양고추 세 개, 홍고추 한 개는 씨를 제거한 후 우엉채가 길쭉길쭉하기 때문에 청양고추 역시 길쭉길쭉하게 썰어줍니다. 볶음에 앞서 잠시 물에 담궈둔 우엉은 살짝 쪼물락쪼물락하여 체에 건져 물기를 빼줍니다. 볶음을 합니다. 약불로 달궈진 팬에 식용유 한 큰술과 들기름 한 큰술을 둘러주고 물기 빼놓은 우엉을 넣어 우엉이 익을 수 있도록 마음속으로 노래 한 곡 부르면서 천천히 여유롭게 볶아줍니다. 잠시 후 우엉이 숨이 가라앉았을 때 촉촉하게 수분 보충을 위해 물 이분의 일 컵 백 밀리리터를 부어 불의 세기를 중약불로 올려 볶아줍니다. 냄비 바닥에 물이 가운데로 흐를 만큼 남았을 때 진간장 한 큰술과 맛없으면 반칙입니다. 굴소스 한 큰술, 한식의 단맛은 조청입니다. 한 큰술 반을 넣어 볶아줍니다. 이때 맛을 보아 짠맛과 단맛은 취향에 맞게 맞추도록 합니다. 볶음이 거의 완성되었을 때 마늘 이분의 일 큰술과 썰어놓은 청양고추, 홍고추를 넣은 후 가정마다 냄비와 불의 세기에 따라 양념 국물이 빨리 졸을 수 있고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양념이 완전히 졸을 정도는 아니어도 흥건하지 않을 만큼 볶아준 후 마지막으로 통깨 솔솔 뿌려주면 아작아작 재미있는 식감에 자꾸자꾸 집어먹어도 하나 걱정 없는 다이어트 및 비만 예방에 탁월한 우엉볶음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